얘가 최고 자리까지 올라가는 건 안 보여요, 지금 여자애가. 지금 얘까지 후계자에서 얘를 세력을 키운다? 그러면 나는 반대 세력이 너무 많아질 것 같은데 지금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김정은이 딸을 후계자로 지금 삼으려고 마음 먹었어요. 나는 왜 이렇게 얘가 잔인하게 자꾸 보이지? 문제는 얘를 후계자로 삼는데 주변 그 세력들이 좀 좋아하진 않아요 지금. 근데 그거 굴하지 않고 얘를 좀 후계자로 찝어놓은 건 맞아요 지금 김정은이가. 그래서 지금 계속 다니면서 지금 가르치는 게 보이는데 지금. 근데 김정은이가 얘를 후계자로 집어넣었는데 주변에서 좀 잡음이 많아서 이게 쉽게 되진 않을 거예요 지금. 아무것도 지금 모르고 그냥 나온 공수를 말하는데 얘가 최고 자리까지 올라가는 건 안 보여요 지금 여자애가. 지금 얘까지 후계자에서 얘를 세력을 키운다? 그러면 나는 반대 세력이 너무 많아질 것 같은데 지금요. 난 김씨에서 끝날 것 같아요 이번에 김정은에서. 나는 이 딸내미까지는 안 보여요. 이번에 지금 김씨가 위기긴 맞아요 지금. 지금 김정은이 되고 나서부터 나라가 더 좋아진 것도 아니고 더 안 좋아졌고, 그 김정일 때보단 나라를 지금 신경 못 쓰고 더 악독하게 지금 정치를 하는 것 같은데, 그게 점점 본인 발목을 붙잡는 게 보여요 자꾸. 뭐라 그럴까, 딸내미를 총알받이로 쓴다고 그럴까? 그런 이미지로 지금 가는 것 같아 지금. 북한의 미래는 이제 더 힘들어질 텐데 이제 앞으로 북한의 법 틀 안에서 다 벗어나게 움직이는 게 보여 이제. 될 대로 되라 이제. 뭐 굶어 죽나 이래 죽나 그런 마인드로 지금 계속 반란이 일어날 것 같아 이제. 이 북한 국민 때문에 우리나라까지 신경을 못 쓸 거예요 이게. 또 지가 건강에 좀 위기가 느꼈는지 그 나름대로 관리는 하네요 이제 지금 보니까. 예전보다는 그래도 건강관리 좀 많이 신경 쓰려고 하네요 지금. 신경 쓰려고 하는 것보다 지금 나라가 시끄러우니까 내가 볼 때는 다이어트 아닌 다이어트? 지금 신경 써가지고 살 빠진 것 같은데 지금? 지금 그 자리 탐낸 사람 많아요 그 세력에서. 지금 그 무리에서 서로 지금 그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서 서로 싸우는 형국이에요 지금. 어찌됐건 지금 김정은까지 거기까지밖에 안 보이는데 그 밑에 후손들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. 아니, 통일은 안 돼요. 통일은 우리나라에서 안 할 것 같은데요. 통일 돼봤자 우리나라가 좋을 것도 없잖아요 지금. 그렇다고 지금 북한을 많이 합병한다고 해도 그 개발하는데 인력도 모자르고 돈도 많이 들고 그 무리수는 안 들 것 같은데요. 일단 도발해봤자 뭐 옛날처럼 뭐 포탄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그 이상한 걸로 뭐 찌라시라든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자기 한탄하려고 막 그런 걸로밖에 안 보여요. 포탄을 떨어뜨리거나 그런 거 총 쏘는 거나 그런 건 안 보여요. 그래도 지금 그 달래고 어르고 달래면서 조금 계속 그냥 입막음 용으로 당근하고 채찍을 왔다 갔다 주는 걸로 보여요. 그렇게 하는 게 컨트롤 잘 할 거예요 그런 거를. 감정 안 상하게. 근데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냥 그 입막음 용으로 잘 하실 것 같아요.